흥농TV입니다. 오늘이 11월 17일입니다. 저는 경남 하동군 옥종면에 있는 최기문 사장님 댁 딸기 농장에 나와 있습니다. 사장님, 금년에 이 딸기 지난해도 제가 와서 촬영을 했는데 금년에 무경운 5년 차잖아요.
네.
이 무경운 5년 차는 제가 다녀본 중에 사장님이 제일 장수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무경운 5년차 재배 방법에 대해서 좀 알려주시면 우리 딸기 농가 하시는 분들한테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이게 이제 두둑 만들고 이럴 때 8, 9월 달에 비 많이 오고 그러면 두둑 만들기가 어렵잖아요. 그래서 또 올해도 딸기 농사 또 잘 지어놓으셨는데 이 무경운 5년차 재배된 걸 좀 설명 좀 해주십시오.
예, 제가 첫 번째는 이 침수가 됐을 때 두둑이 무너져 가지고 무경운을 시작했는데,
네.
무경운을 하다 보니까 단점보다는 장점이 많더라는 거죠.
음,
그 이제 그 장점 중에서도 이게 두둑이 굳었을 때 새토양이라는 게 있었기 때문에 제가 가능했다는 이야기죠.
음, 음,
새토양을 쓰니까 이 굳어가 있던 땅이 이 스펀지 형태로 그렇게 됨으로 인해 가지고 물손을 받는다든지 이런 걸 많이 커버를 해주고, 또 딱딱해서 그 뿌리 활착이 잘 안 되는 부분들을 새토양으로 인해 가지고 뿌리 활착이 잘 되는 그런 효과를 보고 지금 5년차 무경운으로 하는데 사실상 뭐 저는 마음에 들고 있습니다.
음, 음, 음. 사장님 덕분에 제가 이 하동 옥정 지역에 새토양을 좀 많이 판매하고 있습니다. <laughs> 그래서 이 새토양은 이제 토경재배만 하는 게 아니라 양의 관비 시스템 하시는 분들, 베드 재배 하시는 분들도 그 비통에다가 5리터씩 넣고 쓰고 있거든요.
예,
그래서 이 새토양의 이제 물질이 뭐냐면 초미세 미네랄이에요, 이게. 그래서 토양 속에 있는 미생물이 먹을 수 있는 미네랄이거든요.
예,
그게 이제 우리 토양에 들어가면 이제 우리가 연작장애의 가장 문제는 그 미량요소 결핍입니다. 이게 미네랄 부족일로 이게 되고, 또 이제 유해 미생물이 많이 번식하기 때문에 유효 미생물이 억제돼 갖고 연작장애가 나는 거거든요.
예,
그래서 이제 사장님이 이제 우리 새토양을 봐서 몇 년째, 5년째 쓰고 계시잖아요. 이게 이제 딸기를 수확을 해놓고 나서 두둑을 그대로 놔뒀다가 지금 딸기 심는 거 아니에요.
네,
그럼 딸기 정식하기 전에 이제 새토양을 관주를 해주고 모종은 이제 엑스칼리버를 이제 침지 처리하신 거 아닙니까?
네, 맞습니다.
우리 사장님은 이제 엑스칼리버를 모종상서부터 썼던 거 아니에요.
네,
그래서 엑스칼리버는 이제 근권 미생물, 그래서 이제 밝은 발화 촉진도 되고 이 뿌리에 엑스칼리버군이 정착이 돼서 수확할 때까지 공생하는 공생미생물이거든요.
네,
그래서 그게 가장 잘하는 게 발근.
그리고 토양병으로부터 뿌리를 보호를 해주는 겁니다. 금년에 딸기 심으신 분들이 정식기에 날씨들이 안 좋아 갖고 지금 많이들 죽어나자 나자빠지고 있잖아요.
예, 예, 예.
사장님 깨끗하지 않습니까?
저는 엑스칼리버를 모종상부터 이렇게 주기적으로 계속 써오기 때문에 얘들이 면역성이 상당히 강화되는 것 같아요.
예. 네.
예.
그래서 이제 그런 그 기능을 갖고 있고, 게다가 이제 우리가 새토양은 좀 전에 설명했듯이 그게 초미세 미네랄이기 때문에 토양에 들어가서 이제 염류라든가 이런 것들을 갖다 분해시켜주는 작용도 하고 있거든요.
음, 네,
식물은 뿌리에서 우리 밥 먹고 오줌똥 싸듯이 식물도 오줌똥 싸거든요.
네,
그게 이제 유기산이라든가 또 수소이온이 나와 갖고서 저기를 해주는데, 이 엑스칼리버가 산도 교정 능력도 있습니다. 그게.
네,
그리고 이제 그거를 넣게 되면은 이제 사장님이 가장 싫어하는 게 땅 살리기를 넣으면 이제 부풀어 오르는 것 때문에, 사장님은 이제 부풀어 오르는 것까지는 좋은데 두둑이 무너지는 게 지금 저 마음에 안 든다는 거 아니에요.
네. 저 새토양을 이렇게 좀 많이 사장님 말씀 듣고 좀 많이 넣었더만은 이게 나중에는 보면은 두둑이 너무 퍼실거려 가지고 이렇게 무너지는 현상도 일어나고, 또 심할 때는 흙이 부풀어 올라서 간부를 덮어 가지고 적당량을 쓰는 것이 그 개개인의 선택에 따라서 그 선택을 해야 되는, 예, 그런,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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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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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이제 어떻게 보면 토양에 그렇게 된다는 거는 가장 좋은 현상이거든요. 근데 사장님은 이제 두둑을 안 무너지게 하려고 그러니까 그런데, 토양이 부풀어 오른다고 그러면 뿌리에 산소 공급이 잘 되는 겁니다.
예, 음,
이게 작물이. 그래서 이게 딸기가 잘 됐는지도 몰라요. 그리고 이제 물을 주더라도 물이 고이질 않잖아요.
예,
통기성이 좋아지잖아요. 그래서 토양이 환원 상태로 안 가는 겁니다. 여기가 물이 주고 나서 과습이 돼버리면 뿌리 썩은 병의 원인이 되는데, 배수도 잘 되고 또 토양에 수분 간직 능력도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새 토양을 누라고 그럴 때는 이제 딸기를 심어 놓고 처음에 물 500리터라든가 1000리터 물의 양은 관계없습니다. 200평 기준해 갖고 새 토양 엑스칼리버를 관주해 주고, 그 다음에 15일, 그 다음에 한 달에 한 번 정도만 넣어주면 되거든요. 지금 그렇게 하고 계시는 거 아니에요?
예, 예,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근데 이제 너무 부풀어 놓는 게 문제예요?
예, 그 정도 하면은 부풀어 오르진 않는데 초창기에 좀 많이 넣었다는 거죠.
예. 예.
많이 넣으니까 좀 좋을 거라고 많이 넣었는데 나중에 이게 심해지니까 흙이 부풀어 올라가지고 간부를 덮어버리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한 15cm 정도가 이제 부풀르는 게 위로 올라오는 게 아니라 토양 속에서 이제 통기성 스펀지 토양이 되는 거고 약간의 올라오는 거거든.
예, 예,
지금 저 사장님이 그 말씀을 하니까 이 관부가 흙이 자꾸 덮는다 그러잖아요.
예,
상추를 심은 농가들이 우리 거를 관주를 해주고 나면은 처음에 이 상추를 이제 따지 않습니까?
예,
여기가 흙이 올라와 갖고서 여기 흙이 붙어서 나쁘다 그러는 거야. <laughs> 상추는 잘 되는데 이게 이제 흙이 붙어서 처음에 좀 나쁘다.
예, 예.
그 정도로 이게 이제 통기성이 좋아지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분도 저와 마찬가지로 좀 욕심을 <laughs> 과하게 부린 것 같네요.
예, 그래서 이제 새 토양은 이제 토양에 들어가서 이제 그런 작용을 하는 겁니다.
예,
그래서 염류라든가 인산분해라든가 이런 걸 촉진을 시켜주고 그렇게 했기 때문인데, 저는 이제 우리 사장님이 올해 이제 저한테 땅살리기 유기질도 갖다가 퇴비차 만든다고 지금 가져오셨지 않습니까?
예, 예, 예,
이 무경운 딸기 재배를 하게면 우리는 경운 재배를 하시는 분들은 거름을 많이 갖다 내잖아요.
예.
그럼 사장님은 딸기가 5년차 여기서 양분을 다 끌어먹었는데 양분 공급을 어떻게 하고 있는 거예요?
저는 먼저 유기물 같은 경우를 쓰는데, 그 사장님이 주신 그 땅살리기, 그걸 이제 쓰려고 지금 이제 준비를 하고 있는 상태고,
예. 예, 예. 예. 예.
지금까지는 추비를 가지고 이렇게 키웠는데 또 약간 영양분이 좀 미흡한 부분은 좀 있는 것 같아요.
유기물하고 같이 들어가야 돼요.
예.
그래서 그 땅 살리기는 이제 500리터짜리 통에다가 25kg짜리를 벼망이라든가 양파망에다 놓아갖고 그냥 울겨갖고 위에 물만 쓰면 되는 겁니다.
예.
그 찌꺼기 쓰지 마시고
21마리에 그 몇 킬로 정도?
20kg.
20킬로.
예, 그렇게 해서 울겨서 쓰시고 다음에 또 더 넣고 또 울겨 쓰시고 위에 물만 넣으시면 되거든요.
예.
그래서 사장님이 주고 있는 그 액비라든가 비료하고 같이 병행해서 들어가면 상당히 그 효과가 오랫동안 갑니다, 그게.
예. 예.
그래서 이제 지금 이제 우리 사장님은 이제 새토양하고 엑스칼리버 처리하고 위에 이제 엽면살포를 하고 계시잖아요.
네.
이게 지금 딸기가 지금 정식이 며칠 날인 거예요?
금년에는 9월 13일 날 정식을 하고, 지금 수확은 한 일주일 전부터 수확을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럼 한 두 달 만에 수확하신 거네?
네, 그 정도 되는 거죠.
그 수확을 일찍 하신 거 아니에요?
날씨 때문에 조금 일찍 된 것 같은데 너무 일찍 되는 것도 저는 만족하지는 않아요.
그 이제 금년에는 정식해갖고 가을 장마가 길어지고 또 정식 후에 10월 달에 또 고온 때문에 장애들을 많이 받았잖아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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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근데 사장님은 지금 딸기 이렇게 상황도 지금 좋고, 단지 조금 사장님이 불만족스러운 거는 초기에 날씨가 안 좋아갖고 과가 지금 작다는 거 아닙니까?
예, 예, 그렇죠. 예.
근데 이제 화방 출현은 잘 됐네요.
예, 하방 지금 이하방 꽃까지 지금 피어 있어요.
이화방까지 다 나왔네. 예, 예. 그래서 이렇게 이화방까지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 딸기 농사가 이제 제일 중요한 게 1화방, 2화방이 연결이 잘 안 돼 갖고 많이들 문제가 되잖아요.
예.
그래서 이제 딸기는 정식 후에 이 근권 확보가 잘 돼야 이화방도 잘 나오는 건데, 이게 근권 확보가 안 되면 이화방이 잘 안 나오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사장님은 그걸 잘 해놓으신 것 같아.
예, 새토양 덕분인 것 같습니다.
<laughs> 그래서 이제 새토양의 이제 덕분도 물론 있겠지만은 여기다가 10일 간격으로 에프백을 지속적으로 주시게 되면은 또 흰가루 있으면 황뚝하고 같이 섞어 주시면은 이 에프백이 이제 질소 흐름을 조정해 줘 갖고요.
<laughs> 네. 예.
특히 이 개화 촉진 효과가 좋습니다. 화분을 잘 일으켜 줍니다. 과번물로 갈 때는 500리터 2개 타도 되고, 정상적으로 갈 때는 이제 하나만 타시면은 이게 에프백이 이제 뭐냐면 식물성 추출물이기 때문에 그런 기능, 이제 개화라든가 또 비대라든가 또 착색 촉진, 특히 딸기 수확하고 신선도가 굉장히 오래 갑니다.
예.
이게 해보셨잖아요, 매년.
예.
그래서 이 경도가 단단해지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좋고요. 숙기도 앞당기는 효과도 있고요. 그리고 이제 우리 사장님은 이제 제 황뚝을 갖고 이제 매년 관주 처리를 하시는데, 그거 해보시니까 흰가루라든가 이런 쪽에 많이 도움이 되죠.
네. 전혀 흰가루는 생기질 않아요. 예, 모종 엽면 살포를 합니다.
사장님은 엽면 살포는 안 했습니까? 하고, 예.
모상부터 엽면 살포를 하는데, 이 흰가루가 5월 초순쯤 되면은 이 모상에서 흰가루가 형성되는데, 이 황뚝을 한두 번 엽면 시비를 하면은 아예 전혀 생기지를 않아요. 예. 그래서 저희 모종들은 처음부터 흰가루가 생기질 않는데, 이 서량도 흰가루에 강하다고 그러지만은 이 잎은 흰가루가 많이 달라붙어요. 예, 근데 황뚝 덕분에 저는 흰가루 걱정은 안 하고 농사를 짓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 황뚝이 됐던 이제 황은 이제 하우스에서 쓰실 때는 이제 온도 꼭 환기를 좀 시켜주시고요.
네, 네, 네,
관주해 주는 건 관계없습니다. 그래서 아침에 일찍 살포해 주시고 환기를 좀 시켜주시고, 그 황 종류가 흰가루는 잘 듣거든요.
네,
특히 그 제 황뚝은 이제 흰가루병 이런 쪽에 굉장히 효과가 좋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제가 그 흥농 4종 세트라고 그래갖고, 지금 이제 사장님은 땅살리기, 엑스칼리버, 에프백 요 세 가지하고 황뚝하고 새토양을 쓰신 거 아니에요?
네, 예, 예,
하나로뚝이라고 있습니다. 하나로뚝.
예, 그것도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거, 예, 그거하고 이렇게 세트를 한번 해보시면은 그 하나로뚝은 이제 세균성이라든가 곰팡이 쪽에 잘 듣거든요.
네, 네,
그게 이제 농약이 아니고 등록된 약재 줄 때 같이 섞어주게 되면은 혼용에 자유롭기 때문에 황뚝보다는 그게 더 낫고, 흰가루가 만약에 왔다면 이제 황뚝일로 가시고, 예방 위주라면은 4종 세트 쪽으로 가시는 게 더 효과적일 것 같습니다.
예, 예. 모상에도 하나로뚝을 좀 쓰고 있기 때문에 저희가 모종을 키워서 한 30만 주 정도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는데, 모종에 특히 이 모종은 병이 없어야 되잖아요.
예. 네. 그렇죠.
예.
무병이어야죠.
그리고 제가 모종을 실수를 하면은 저 모종을 가져가서 농사 짓는 분들이 1년 농사가 결국은 실패를 하는 건데, 그래서 신경도 많이 쓰는데, 실상
농가들이 큰, 예.
하나로뚝, 또 엑스칼리버, 또 F-100, 이런 걸 사용하다 보니까 모종이 참 깔끔하게 이렇게 잘 키워서 저도 저 농사도 남보다 잘하지는 못하지만은 그래도 남축에 빠지진 않는 그런 농사를.
예. 예. 사장님 농사는 프로입니다, 프로.
아, 별 말씀을.
<laughs> 그래서 제가 몇 년 동안 계속 지켜봤잖아요.
<laughs>
그리고 무경운 재배 지금 5년 차를 또 하고 계시는 거고, 또 지금 사장님은 베드농법을 안 하고 다 토경 재배만 하고 계신 거 아니에요?
네.
지금 토경이 지금 몇 평이에요?
2700평입니다.
아이고, 대단하십니다. 매년 그 면적 하고 계시네.
네.
예. 그래서 2700평이 다 무경운 재배를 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네, 그런 말씀입니다.
그럼 이제 무경운 재배 함으로써 노동력 절감, 뭐 여러 가지 절감이, 경영비 절감이 많이 오네.
그렇죠. 무경운을 하다 보니까 뭐 여러 가지 단점보다는 장점이 더 많다라는 거죠.
예. 그럼 이제 사장님은 이제 토경 양액을 지금 하고 있는 거잖아요.
네.
그럼 고설 재배하는 사람들하고 이 경영비라든가 수확량은 어떤가요?
크게 뒤떨어지는 건 없는 것 같아요.
그럼 사장님은 고설 재배하려면 이 시설 투자가 많이 들어가는데 있는 하우스 갖고 하니까 단지 작업하기만 불편한 거지 다른 거는 뭐 적인 게 없네.
네. 네.
수확량이라든가 이런 거는.
그렇죠. 수확량은 차이가 없는 것 같고, 그리고 또 일도 그 배도보다 그리 많지는 않아요.
네. 딸 때 허리 아픈 게 좀 문제죠.
예, 그게 이제 좀 단점이죠.
<laughs> 예.
예. 예. 그래도 딸기가 잘 되니까 허리 아픈 거는 또 감수할 수 있어요.
하여튼, 네.
<laughs> 네, 예,
중요한 거는 이제 수확량이죠, 이제. 그리고 이제 병해충 방제를 잘해가며 이렇게 하시니까 수확량도 많이 올리고 경영비가 이제 절감이 되잖아요.
예,
이 베드농법은 또 시설 투자비가 상당히 많이 들어가지 않습니까?
네. 예, 벌이 이제 조심하셔야 되겠다.
예, 예, 예. 그래서 이 수종은 다 보리하고 있고요.
예,
어떤 금년에도 이렇게 첫 수확 두 번째 하셨고, 또 내년 이게 5월 말까지는 수확할 거 아닙니까?
네, 예, 맞습니다.
어떤 관리 잘 하셔갖고서 돈 많이 버시기 바랍니다.
네, 예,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예.